안녕하세요. 아, 육 단전 백으로 시작했습니다. 음, 이건 너무 심한가? 옛날에 일본 프로기사 중에 이야마 유타 구단이 여기 이런 데서 이제 손 빼고 발, 발 빠르게 실리 차지하는 거를 되게 좋아했거든요. 지금 이 자리가 참 좋은데 요거 붙이고 이렇게 일단 발 빠르게 또 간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호구 칠 수도 있고 이을 수도 있어요. 저는 보통 그냥 이어서 두는 편이에요. 이러고 이제 또 손 빼고 다른 데 가는 거죠. 흑이 두텁기는 하지만 백도 발이 빠르기 때문에 크게 불만은 없습니다. 흔히 그냥 서로 그냥 둘만한 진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 자리도 가고 싶은데 여기 가면 흑도 같이 모양을 펼쳐 가겠죠? 그래도 갈까? <clears throat> 자, 그래도 가봅니다. 이렇게 일로 가서 일단은 실리적인 면에서는 제가 조금 앞서니까 그래도 몇 수 진행은 안 됐지만 판을 좀 잘게 잘게 썰겠다라는 의미가 조금 있는 수죠, 이건. 요걸로 요렇게 왔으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서로 모양 바둑이 될 텐데 여길 왔기 때문에 이제 판을 좀 썰어 가겠다 그런 뜻이고, 뭐 일로 젖힙니다. 이선은 뭐 여기 넣을 수도 있고 젖힐 수도 있죠. 자, 근데 저는 일단 그냥 늘고 호구 치면 <clears throat> 다음에 이제 여기 짚어가겠다는 뜻이니까 흑도 받겠죠. 에? 뭐야 그게? 까지 둡니까?
다 먹혔다는 얘기잖아. 여기는 이제 이쪽에 뒷문이 열려 있어가지고 겁날 형태는 아닌데, 문제는 이게 보통은 이제 요거 아니면 요 정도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이걸 가니까 뭔가 째보고 싶네. 가볼까요? 어디 감히 여길 두냐, 그런 뜻에서 이렇게 뚫어가는 건 흑이 별거 없는 것 같은데 막히면서 호구가 딱 나오죠. 여기는 역시 끄는 쪽으로 그냥 잡아버립니다. 제가 흑, 흑이 고작 요거 두 점 먹은 거잖아. 여기도 악수했고 한 점도 약해졌고, 뭐 흑이 뭐 너무 이상하죠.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올까요? 흑이 뭐 좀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 지금. 저는 지금 이런데 나갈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중앙 밀면서 어차피 여기 뒷문 열렸으니까 이거 뭐 막을 테면 막아라. 그때 이렇게 얄밉게 밀고 들어간다, 그런 뜻이죠. 밀고 다음에 두 점 머리 아프니까. 어, 뭐지? 자, 하나 상 밀고 웅수타진이죠. 거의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. 이건 이제 막으면은 일단 최소한 여기 껴붙이는 맛은 그냥 남아있어요. 이렇게 끊어서 가는 것도 생각할 수 있고, 일단 하나 더 밀고, 자, 이렇게 늘어줬, 늘어줬는데 그래도 이 맛은 있습니다. 이거 두고 빠질 때 끊고 단수 치고 빠질 때 잡잖아. 위에서 하나 치고 놓을 때 뭐 이런 데를 끊고 나중에 돌려치고 탈출한다든가 뒷맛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아직까지는 여기는 흑이 백 퍼센트 집은 아니라는 뜻이죠. 하고 이제 뭐 상변으로 온다든가, 우변도 지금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. 자리도 이게 한 칸밖에 안 되지만 굉장히 튼튼하면서도 다음에 이제 또 뛰어들어가는 맛도 또, 또 노릴 수 있고, 자리도 좋아 보이네요. <clears throat> 가봅니다.
막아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중앙 날일자 한번 가볼까요? 이 자리 좀 좋은데? 흑한테 여기를 꼬부림 당했을 때랑 비교하면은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. 여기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자, 와서 뭐 이런 식으로 뭐 씌워서 한 점 잡는다 그러면은 그냥 줘버리려고, 줘버리려고 하는 거죠. <clears throat> 줘버려. 이렇게 자 보고 이 한 점이 잡혀 있으니까 이제 활용을 좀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안 두면 여기까지 날아갑니다. 바닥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는 이제 이 한 점이 여전히 잡혀 있으니까 활용할 맛이 좀 나죠. 이런 거 쳐서 여기가 조금 찝찝하단 말이야. 나와서 끊고 막 두는 찝찝함이 좀 있으니까 그냥 빠져야 되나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빠지는 게 재미가 없네 이건. 누구 집이 더 큰지 한번 보자. <clears throat> 더 밀어. 야, 생각지도 못했던 집이 갑자기 나고 있죠. 제가 날일자 가면서 아예 그냥 여기에 이런 형, 이런 집이 날 거라고는 어디 상상이나 했겠습니까? 그 다음에 여기를 또 들어온다. 또, 또, 또 버릴까 얘. 쳐서 활용하는 거죠. 치면 뭐 늘고, 받으면 여기 늘고, 빠져도 되고 이어도 되고, 그냥 무섭게 잇고 또 줘버립니다. 다 주는 거야 그냥. 다 줘버려. <clears throat> 요걸 막으면 여길 딱 갖다 붙이고, 만약에 뭐 흑이 이런 데 지키면 그때 그냥 요런 거 그냥 선수 처리하고. 생각보다 별로 안 크죠.
<clears throat> 이걸 먼저 빠질 걸 그랬나? 오케이. 요거는 이제 두 점 주고 얘네를 중앙을 조금 깨겠다 뭐 그런 뜻처럼 보여지는데, 또 이렇게 그냥 빠지니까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이걸로 그냥 넣을 거라고 또 후회를 하네요. 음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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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일단 밀어서 일어나야죠. 응? 뭐지? 날일자는 건너붙여 끊어란가. 이 손해봤자 또. 이걸 이런 거 뭐 치받으면은 그냥 이렇게 꼬부리면 되고, 꼬고 치면 나가고, 치받으면 밀고, 뚫어봐야 몇 발자국 못 들어오죠. 근데 요쪽에 손해가 또 크고.
그래서 일단 얘네만 살려나가겠다 그런 뜻인데 이거는 뭐 흑이 별거 없죠. 고작 진짜 얘네만 살린 겁니다. 근데 그 와중에 요거 악수했고 요것도 어떻게 보면은 끝내기를 했다라고 하기는 좀 어렵죠. 또 후수로 또 이렇게 지켰고 제가 또 선수잖아. 그렇다면은 이 자리가 지금 좋아 보입니다. 다음에 젖혀서 혹은 한 칸 뛰어서 이걸 또 잡겠다는 것도 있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한 발자국씩 들어가고 있죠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상대분이 아마 조금 이따 던지지 않을까 싶은데요. 느낌이 그렇습니다. 이거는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두 번 남았습니다.
하는 게 근데 끊어서 둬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끊어. 원래 수읽기라는 거는 두고 나서 생각하는 겁니다. 일단 두고 나서 생각하는 거예요. 두고 나야 수가 더 잘 보이잖아. 안 그러면 헷갈리잖아요. 모든 수읽기가 다 그렇습니다. 두고 나서 생각하자. 수가 낫다고 봐야죠. 이거는 맛이 너무 나쁘잖아. 또 두면은 요렇게 딱 막아서 끊어봐야 회돌이 친 다음에 나와서 끊게 되면 최소한 뭐 빅 정도 나지 않을까요? 중앙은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뛰는 것은 뭐 그냥 찌르고 찌르기만 해도 못 막으니까. 이거는 뭐 일단 막고, 이거 끊으면은 얘는 잡을 수 있어요. 근데 그거 잡아가지고 이거 타산이 안 맞을 텐데.
일단 쳐. 이거 이으면 이거 맞고 여기 맞고 하, 하변은 그냥 다 깨졌죠. 세 점 줘버리고 이거 맞고 선수한 다음에 여기 그냥 홀라당 넘어가면은 여섯 집이에요. 여섯 집. 아까 그 형태가 여섯 집 난 겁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그러면 받아야죠, 얘를. 막는 것도 선수고 막으면 딱 여섯 집이죠. 뭐 선수 아니죠. 그러니까 빼고 찌르고 호구 치는 교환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좌상귀 쪽 여기도 빨리 선수 처리하고요. 제가 걸리니까 아! 아 그렇게 놓는구나. 맛이 좀 없나? 아. 별수 없나? 아 이게 실수인가 그럼? 별수가. 당연히 막는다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제 욕심이 좀 과했습니다. 지금은 흑이 이거를 찝고 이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어쨌든 제가 끝내기 실수는 요거 한 거죠. 자, 이제 이렇게 선수 처리하고 당한 건 어쩔 수 없고. 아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뭐, 뭐 있나? 뭐 없을 것 같은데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자, 이 자리가 가장 크죠. 집 차이가 좀 많이 날 거예요. 대충이라도 개가를 해보면
하나, 둘, 셋, 넷.
뭐야, 마지막 승부수라고 봐야겠죠. 근데 안 되는 수가 너무 뻔하니까 이거 개가 할 필요가 없네. 차이가 너무 많이 나. 차이가 아주 많이 납니다. 개가를 해볼 필요가 없는 형태예요. 일단 안 되는 건데 이거 일단 단수만 치고 그냥 밀고만 들어가도 이거야 뭐 사활 축에도 안 끼는 거죠. 이거 이거 안 놔도 돼요. 원래는 그냥 이렇게 놔도 쉽게 잡힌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거고, 철벽이잖아요 이게. 형세 판단 한번 눌러보면 백이 한 스물여덟 집 반, 거의 삼십 집 유리하다라고 나옵니다. 이것도 손해죠 또. <clears throat> 더 이상 뭐 의미 없으니까 요렇게 마무리하고 그리고 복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복기를 해보겠습니다. 차이가 삼십사 집 반 요 정도 차이가 났는데 차이가 좀 많이 났죠. 그렇게 된 원인을 한번 짚어보면 일단 이 좌기 쪽에서의 정석 형태는 서로 불만이 없어요. 그냥 본인의 기풍이 두터운 기풍이다 그러면은 흑이 괜찮은 거고, 저처럼 이제 실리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실리 쪽으로 이렇게 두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. 이렇게 늘어서 둔 거는 이제 보통은 이렇게 뛰어서 두는 경우가 더 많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이고요. 이건 뭐 크게 뭐 상관없는 것 같아. 그 다음 하나 걸치고 눈목 잡았습니다. 여기서 이제 상변 쪽으로 백이 넓혀가면 모양을 이제 펼치겠다 그런 뜻인데, 흑도 아마 뭐 이런 식으로나 혹은 이런 식으로 해서 서로 모양 바둑이 될 가능성이 좀 있죠. 그래서 제 성, 제가 이제 우하귀를 걸쳐간 이유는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받으면 뭐 세 칸을 간다든가 두 칸을 가서 전체적으로 실리도 괜찮고 판을 좀 잘게 잘게 썰겠다라는 의미가 좀 있었어요. 두터움도 좀 있으니까 견제 차원에서 상대분 협공을 했고, 붙였을 때 아래로 젖힌 수, 어, 이게 물론 뭐 없는 수는 아닌데 잘 안 나옵니다. 잘 안 나오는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. 별로 좋지 않으니까 안 나오지 않을까요? 그래서 일단은 하나 늘고 이렇게 두 칸을 가서, 이 두 칸 간 의미는 무슨 뜻이냐? 다음에 이제 여기 어깨 짚는 수가 있으니까 받아라. 뭐 이렇게 받든 이런 식으로 받든 받아라 이거죠. 만약에 받으면 여기 뒷문이 일단 열려 있으니까 첫 번째로 하변 쪽에 흑이 큰 집이 나기에는 쉽지는 않습니다. 두 번째, 요거 한 방 해놨으니까 이제는 요 한 점이 좀 얘랑 간격이 멀잖아요. 그래서 아예 침투를 해서 싸우려고 했죠. 저는 충분히 싸울 만한 형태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런 진행을 선택을 한 거고요. 근데 상대분이 여기까지 왔어. 이거는 뭐 제가 생각할 때는 별로 좋아 보이지가 않아. 왜냐하면은 이게 요렇게만 한 방 당해도 이거와 이거 교환, 어떻게 보면 백이 조금 더 안정적이죠. 이렇게 되면 요렇게만 됐다고 쳐도. 그리고 나서 뭐 이런 것도 밀어간다든가, 여기도 일단 뒷문이 열려 있으니까 이게 이렇게 뭐 성립을 했다라고 치면 어떻게 보면 표현은 성립인데 그래도 크게 득은 없는 것 같아요. 형태상. 이걸로는 그냥 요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 싶은데, 이거 아니면 뭐 이 정도? 요게 좀 나을 것 같아. 이거는 여기도 당하니까 또 요, 요 정도 그냥 오고 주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욕심이, 욕심이 좀 과했어. 쬐고 요렇게 딱 돼가지고 두 점은 먹었지만 흑이 망한 결과죠. 딱 우변 오니까 얘도 약해지고 요쪽도 좀 악수교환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. 강하다라고 보여지고, 이건 아낌없이 밀어간 이유가 여기도 터져 있고 여기도 터져 있고, 흑이 여기가 막혀 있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조금은 얘기가 됩니다. 근데 그래도 백이 좋을 것 같긴 한데 여기도 터져 있는데 이렇게 해서 열심히 집을 만드는 척을 해봐야 결국은 하나 밀림 당하는 순간에 맛이 부활을 하는 거죠. 이렇게만 해도 이게 몇 집 안 나잖아요. 그리고 한 칸 와서는 이렇게 딱 돼가지고 <clears throat> 제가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저도 원래 이 형태를 키워가겠다라는 의도는 없었지만 두다 보니까 또 그렇게 됐죠.
다 버려버립니다. 이거 한 방하고 요거 한 방하고 요거 한 방하고 계속해서 키워가니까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가는 거죠. 이렇게 이제는. 그리고 날일자 딱 오는 순간에 이게, 야, 저도 이러, 이 집이 날 거라고는 뭐 상상이나 했겠습니까? 아까 그 흑의 형태 처음에 제가 눈목자 걸쳐 갔을 때만 해도 백집이 이런, 이렇게 난다는 자체가 상상하기 힘들거든요. 물론 이제 그 와중에 저도 손실은 입었지만 요거와 이거는 차이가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돼가지고는 흑이 좀 힘들어진 장면이고, 결정적으로는 이 우하귀 쪽에서의 첫 번째 접전이 좀 바둑을 쉽게 풀어나갈 수 있게 백을 만들어준 게 아닌가 싶어요. 그 후에 진행은 크게 볼 건 없는 것 같아. 그냥 서로 간에 뭐 방어하고 그 정도 하고 이제 끊어가니까 더 이상 흑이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죠. <clears throat> 일단 이쪽에서의 첫 번째 이 접전이 여기서 그냥 뭐 악수 패착 다 나온 것 같아. 굳이 뭐 패착을 꼽자면은 패착을 꼽자면은 이렇게 찔러간 수? 이게 유일하게 제가 봤을 때는 이 판에서 상대가 여길 놨을 때 아, 이건 너무 악수다 이런 느낌을 받았던 수가 바로 이 수예요. 차라리 이렇게 둘 거면 그냥 두 점 포기하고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두는 게 이것도 참 마음에 안 든다. 모양이 나오지가 않네. 너무 모양이 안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? 단수 치는 것도 있고 여러모로 모양이 안 좋아요. 그냥 얘가 얘, 얘가 패착 같아. 좀 약간 아닌감도 있어 보이지만 결정적으로는 쟤 때문에 여기가 터진 거니까 저는 그냥 이거를 패착으로 지목을 할게요. 저는 너무 이상했어. 그냥 한 요 정도? 요 정도만 오는 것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럼 요렇게 육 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